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교교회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욥기 28장에서 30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28장 1절에서 28절 중에 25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음이라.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유튜브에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습관, 이런 내용의 컨텐츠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에 일어나서 책을 본다든지 새벽형 인간이 되어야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 내용들을 들으면 배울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삶의 모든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8장 전에는 욥과 친구들의 대화의 주된 내용이 자신들이 생각했던 이 땅에서의 내용들과 주된 내용이었다면 오늘 28장에서부터는 인간의 지혜는 모두 보잘것이 없으며 매우 한정적이고 유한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무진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동물들이 찾아내지 못하는 것들을 찾아내서 요긴하게 사용하는 지혜와 지식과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에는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며 모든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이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찾아낼 수 있으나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결코 찾아낼 수 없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었지만 인생이 망가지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영상들을 통하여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돈을 많이 벌었지만 삶이 불행해지는 경우도 주변을 통하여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매우 부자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행복도는 전 세계를 봤을 때 매우 낮다는 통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참된 행복은 하나님 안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20절에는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23절에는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28절에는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 그대로 진정한 행복은 주님을 경외하여 악을 떠나는 것이 참된 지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른다면 참된 지혜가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무엇일까요? 누군가에 의해서 우러러 봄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일까요? 결코 아님을 우리 요셉 청년분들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미련해 보인다고 했습니다. 다니엘도 바울도 베드로도 주기철 목사, 손영원 목사님 등 한국에 오셨던 수많은 선교사님들도 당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매우 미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독일 선교사님은 한국이란 나라에 선교를 간다고 부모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던 선교사님도 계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다시 말씀으로 재조정해야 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지혜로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토대로 내 직장과 삶 속에서 필요한 지혜를 적고 기도해 봅시다. 아멘.